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너희는 원망하지 말라. 너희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원망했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멸망자에 의하여 멸망되어졌다. 멸망자에 의하여 멸망된 거예요. 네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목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 배경 민수기 십사 장 이 절 이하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으로 가기 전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내게 됩니다. 정탐꾼은 각 지파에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들이 바로 열두 정탐꾼이죠. 이들은 사십 일을 정탐하였는데 대부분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정탐 정보, 정탐 정보 보고를 이들은 사십 일 동안 정탐하였는데 대부분의 정탐꾼들이 꾼이 부정적인 정탐 정보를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듣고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한 관원을 세워, 여러분 민수기 그 십사 장 이 절 읽어보면 돼요. 심지어는 한 관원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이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백성이라고 말하며 십사 장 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이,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전염병으로 멸하고 모세를 통해서 더 큰 강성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을 설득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이로 인하여 출애굽한 일로 인하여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광야에서 죽고 죽게 됩니다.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까지 얼마 걸리냐면 십일 일 정도 걸려요. 십일 일. 뭡니까?
십일 일 정도 걸리면 들어갈 수 있던 길을 이스라엘 백성을 원망함으로 인하여 뭐 사십 년, 한글보다는 숫자로 써놓으면 눈에 팍 띄죠, 띄잖아요. 더 구별하기 쉬워요. 그래서 제가 이거 바꾸고 있어요. 늘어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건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이러므로 사십 년은 어, 왜 이렇게 됩니까? 이러므로 사십 년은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을 만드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요 사십 년이 새로운 이스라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바로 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바로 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아멘. 십일 절요. 그들이 당한 이것들이 지금 본보기이다. 본보기이다. 우리를 훈련하기 위하여 또 기록되어졌다. 우리 안에 이 목적을 이 시대에 도착하기 위하여. 우리 안에 이 목적을 이 시대에 도착하기 위하여. 우상을 숭배하는 것, 간음하는 것, 시험하는 것, 원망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은 이제 고린도 교회에게 거울이 되었습니다. 거울. 곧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현재의 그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이는 이라 할까요? 또 이를 생각하면, 또 이를 생각하면 이제 고린도 교회가 이런 상황이니까 이 상황을 들어 설명을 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성경은 고린도 교회에 선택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영원히 살기를 위하여 어떻게 할 것인지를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아요. 거울을 보면서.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간음하는 일을 해서도 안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추잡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님을 원망하는 어리석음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곳으로 인도하며 곳으로 장소로 영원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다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지식을 얻고 하나님의 지식을 통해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